안녕하세요 캥찌님들, 명품 캥거루입니다. 오늘은 연말 약속에서 살아남기 이 편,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편입니다. 메뉴에 대한 선택권도 없고 약속은 꼭 가야 할 때 있으시죠? 이때 많은 분들이 잊고 계신 사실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전분보다 위험한 게 당분이라는 사실입니다. 만약 식당이 정해져 있다면 그 속에서 메뉴를 선정할 수 있을 때 전분보다 당분이 훨씬 위험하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. 전분은 한 끼 정도 먹는다고 아주 큰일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 당분이 없는 음식으로 고르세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해당 음식의 레시피를 검색창에 쳐보시면 이 음식에 일반적으로 당분을 넣는지 안 넣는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밖에서 식사를 할 때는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이제 메뉴를 고르셨다면 드실 때는 맛있게 드세요. 맛있으면 영 킬로칼로리라는 이야기, 뭐 정확히 팩트는 아니지만 비슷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음식을 먹을 때도 어떤 마음으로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작용하는 바가 다릅니다. 먹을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먹으면 우리 몸에 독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먹을 때 즐겁게 먹는다는 마음 잊지 마시고 향과 맛, 생김새까지 어느 하나 놓치지 않고 다 눈에 담으셔서 드시기 바랍니다. 오랜만에 먹는 음식이니까 맛있게 드시면 좋잖아요. 이렇게 드시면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훨씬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 한 끼 정도 치팅을 해도 연속해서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꼭 음식을 즐기면서 드셔보세요. 마지막으로 치팅은 하루로 끝내세요. 약속이 있는 날, 다음날, 그 다음날까지 연속해서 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루 먹는다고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. 잠깐 오른 체중은 잠깐일 뿐이에요. 그러니 어쩔 수 없을 때 먹는 거 말고 내가 원해서 먹을 수 있는 끼니는 정말 잘 챙겨 드셔야 합니다. 하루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다면 다음날 걷기 등의 활동을 늘리거나 운동을 하신다면 근육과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찐 살 급하게 뺄 수 있습니다. 지금 잠깐 늘어난 살들은 잠깐 늘어난 글리코겐과 수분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. 각종 송년회가 끝나고 일월이 되면 전 국민의 절반 정도는 다이어트를 하는 시기가 옵니다. 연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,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종모양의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혹시 다이어트 중에 약속이 잡혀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 주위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